배추에 아직도 벌레가 많아?
벌레가 희한해졌어.
음, 뭐가 희한해져?
여기 봐봐. 여기,
어,
여기,
오,
이렇게. 오, 얘는 초록색에서 하얀색으로 변해가.
음, 오, 뭐야?
이렇게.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저희 배추밭에 김장배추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와, 이걸로 김장하겠네?
어. 참깨 두둑 그대로 이제 심은 배추인데 초반에는 고-, 고생했어요. 올해 벌레가 너무 많아갖고 약을 해도 안 죽고 약을 해도 안 죽고 맨날 진짜 아침에 벌레 잡는 게 일의 시작이에요.
벌레가 진짜. 와, 음,
싹 훑어. 근데 이제 이게 점점 벌레 잡기가 어려워져. 배추 속이 꽉 차가.
응,
이렇게 차가는데 이게 이제 벌레가 안에 있으면 막 이렇게 두쳐봐야 되는데 이게 어려워.
음. 그니까 더 잡기가 이제 힘들어지고.
어, 어, 이게 점점 이렇게 모아지잖아.
음. 예.
그래서 내가 뭐를 약을 뿌렸더니 벌레가 이렇게 하얗게 죽어.
어, 어머, 죽었어?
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하얗게 말라줘, 하얗게 말라주잖아.
와, 그니까 이거 뭐야? 농약하면 이렇게 죽는 건가?
아니, 이렇게 하면 안 죽어.
그럼?
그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이게 왕건이.
우와, 뭐야?
농약을 한두 번 했었는데 농약도 잘 안 듣고, 농약을 너무 과다로 사용하면 좀 이렇게 내가 먹을 배추가 아, 좀 그래요, 마음이.
음,
그래서 지난번에도 많이 썼었어. 니모일.
음,
니모일이 이제 친환경이어서 마음 놓고 뿌리는데 아침에 벌레가 하나가 보였다.
음, 음,
그럼 지금 상태에 이제 속이 차갈 때는 안에 확인이 안 되잖아.
음, 음,
불안해. 그래서 니모일을 정량을 딱 타갖고 흠뻑 맞아야 죽어.
음, 어,
그래서 흠뻑 주면은 이게 안에까지 흘러 들어가게 줘서
음,
얘를 아침에 이틀에 혹은 삼 일에 한 번씩 이걸 뿌려줬더니 벌레가 맞고 이렇게 하얗게 막 위로 올라오더라고.
음, 오.
밑에 있는 애가 이파리 위로 올라와서 말라 죽어. 어, 희한해.
아, 그럼 저게 속에 있던 게 지금 올라와서 죽은 거구나.
그렇겠지. 날 뜨거운데 얘가 그냥 이파리에서 일광욕하는 것도 아니고 시원한 데서 갉아먹고 있다가 약 맞으니까 아 괴로워, 올라와서 말라 죽어. 이렇게.
음,
움직임이 없어지는 거는 얼마 안 있다가 움직임이 별로 없는데 이게 죽는 것까지는 한 이틀 정도 걸리는 것 같아. 하얗게.
어, 그렇구나.
그 친환경 니모일을 뿌리면서 마음이 좀 놓였어요.
<laughs>
이게, 이게 좀 이렇게 흠뻑 자주 져도 친환경이니까 괜찮겠지라는 뭔가 이렇게 마음에 심적 안정감이 와.
응, 응.
전에는 이제 농약을 했었는데 이제 수확 시기가 다가오면서 이제 바꾼 거지?
음, 음, 어. 그치. 응.
음.
속도 차가고 너무 얘가 농약에 중독이 돼서 이렇게 양, 양, 있을까봐 조금 더 부지런 떨어갖고 한 번 더 하더라도 니모일을 했더니 효과가 이렇게 괜찮네.
<laughs> 음. 음. 어. 우리 전에 막 조그만했을 때 완전 난장판된 그 배추 이런 거 있었잖아.
어, 어, 난장.
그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볼까?
이, 이, 이런 거지, 이런 거. 난장판. 이제 이파리가 그때는 이제 그 뭐 본잎들이 막 크게 나왔을 때는 이렇고, 이제 속은 잡고 나서부터는 이렇게 괜찮잖아.
오, 음, 음. 오, 속은 깨끗해졌대.
응. 이런, 이런 것들도 이제 이런 것들, 이런 배추들 보면은 이럴 때는 얼마나 속상했겠어.
어,
밑에 구멍이 양수 다 숭숭숭숭.
그래, 그러지.
그런데 이제 안에는 이렇게 속잎이 나오면서 좀 깨끗해졌습니다.
어. 그래도 아직 완전히 뭐 벌레가 다 없어진 게 아니라 조금씩 먹고는 있는데.
음. 음. 아직도 벌레는 있어.
음, 음,
그럼에도 이렇게 이제 아마 효과가 좋다고 하는 그 친환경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줘야 돼, 수시로.
음,
분명히 어느 구석에서는 안 맞고 막 숨어 있는 애들이 있거든.
음.
그래서 오늘 한번 뿌려줬으면은 다음날 아침에는 그래도 한번 어, 산책한다 생각하고 살펴줘. 그럼 보이면 잡아주고. 확실히 개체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 날씨가 이제 또 아침 저녁으로 서늘해서 그런지 좀 눈에 띄게 줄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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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씨 탓도 있겠지.
음. 근데 지금 이제 속찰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있잖아.
음, 음. 진딧물.
음.
그러니까 이 니모일이 진딧물까지 방제를 해줘요.
아, 그래?
어. 그래서 주기적으로 지금 이렇게 뿌려주면은 그래야지 진딧물에 대한 염려 이런 것도 안 해줘도 돼.
음. 오, 뭘.
내가 실험을 해봤어. 지금도 어, 사과나무 끄트머리에 개미가 막 모여있거든.
음, 음,
진딧물 빨아먹으려고.
음, 음, 음.
근데 내가 그 니모일을 뿌렸더니 개미가 다 도망가.
어, 음.
진딧물이 꺼무적게 말라 죽어. 희한하더라고.
니모일 원래 효과가 있어서 우리 매년 썼잖아.
응. 그래서 뭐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니까 얘는 음,
아, 그거는 우리가 주기적으로 많이 소개해서.
음,
저 밑에
어,
우리가 해- 심었던 거 그것도 많이 컸지?
어, 어, 많이 컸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응.
여기지, 여기, 여기. 여기도 이렇게 엄청 잘 크고 있어.
오, 여기도 이제 속이 차기 시작했네.
어. 여기 집 뒤에는 그 아까 참깨밭에 심었던 것보다 애정도를 더 갖고서는 살피고 했더니 초, 초기부터 이파리들이 깨끗해.
오, 응. 그러니까.
어.
와. 이거 웃거름 줄 때만 하더라도 이 사이가 보였었는데 이제 안 보이네.
어. 잘 크네.
그러게. 와. 어, 여기도 니모일 뿌렸어?
뿌릴 때 같이 뿌렸지.
어, 여기도 있다.
응. 이거, 이거 새똥 아니야?
오, 벌레 같은데?
벌레야? 새똥 같은데?
응.
아니야, 벌레 맞아.
그러니까 한 통을 타갖고 뿌릴 때 같이 뿌렸어.
음, 여기도. 근데 여전히 조그만 것들은 작고.
어, 나중에 때운 애들은 조금 해.
음, 김장을 하고도 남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이거는 겉절이로 무쳐 먹어야겠네.
음, 음.
<laughs>
이렇게 그 겨울에 좀 작은 애들은 이게 좀 활대 꽂아갖고 부직포라든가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좀 더 오래 먹을 수가 있어.
음, 음, 음.
이렇게 해충 방제를 꾸준히 해서 배추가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일 차 웃거름 다 주셨죠? 이제 이 차 웃거름을 또 주는 시기가 또 찾아오네 벌써요. 이렇게 일 차 웃거름, 이 차 웃거름, 웃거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 관리도 중요해요.
음.
배추를 구성하고 있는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기 때문에 흙이 건조하지 않도록 물 관리를 꾸준히 잘 해주면은, 너무 많이 주면은 해가 되지만은 모자라면은 생육장애 이런 것도 생기니까 물 관리도 꾸준히 흙이 마르지 않도록 해주시면은 배추가 자라는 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물 관리도 해야 되는 거야?
원래는 심고 나서부터도 생육 초기, 성장기, 결구 시기 나눠갖고 물량이 많이 달라져요.
어, 어, 어. 아,
그래서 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면은 있거든. 그래서 그걸 찾아서 지금이 이제 한 이십 일, 이십오 일 이 정도 지났잖아요.
음, 음,
지금도 물을 비가 안 왔다, 가물다 그러면은 꾸준하게 물을 공급을 해줘야 돼.
음, 어,
근데 그 사이에도 우리 저희 동네 임실은 비가 많이 왔어요.
음,
마늘 심는 시기가 늦어질 정도로 이렇게 와가지고 그다지 이제 가물지는 않아.
음,
혹시 지역적으로 가물다 그러면은 물도 꾸준히 공급을 해주는 게 배추가 성장하는 데 많이 도움이. 해가 뜨니까 햇빛이 너무 그냥 따갑습니다.
음.
눈물이 부셔. 오늘도 영상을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